안녕하세요. 권스티비 인사드립니다. 아주 오랜만이에요. 거의 한, 한 일 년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. 저는 지금 연천군 어유지리에 나와 있는데요. 어, 여기 좀 요즘에 최근에 일이 있어요. 어, 뭐냐면은 예전에는 이쪽 그 한탄강 쪽으로, 임진강이죠. 저 앞에 보이는 임진강 쪽으로 차량들이 들어갈 수가 있었는데, 지난주인가요? 지난주부터 여기 공사를 시작을 했어요. 어떤 공사냐면은 차량이 이 강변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아예 막아놨습니다. 예. 그래서 이 안쪽으로는 차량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. 여기 이제 많이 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이쪽 저쪽 해가지고 샛길들이 좀 많이 있었죠. 전부 다 막아놨습니다. 포크레인으로 땅을 파가지고 이제 차량들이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그렇게 해 놨고요. 그리고 이제 푯말이 좀 붙었어요. 여기 보시면 이제 금지구역 해서 여러 가지를 이제 금지를 시켰는데, 야영금지, 수영금지, 취사금지, 쓰레기 투기금지, 예, 요렇게. 그래서 이제 야영을 이 안쪽으로, 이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제 차박을 하신다든가 뭐 아무튼 그렇게 되면은 과태료가 벌금인지 과태료인지는 모르겠어요. 과태료겠죠. 삼백만 원이 붙는다고 합니다. 아, 그래서 이제 이 안쪽으로는 들어가실 수가 없다. 예. 근데 제 생각은 그래요. 오히려 좀 잘 된 것 같아요. 여기 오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뭐 그냥 여기저기 음식 쓰레기부터 뭐, 음, 볼일 보고 이제 뒤처리 잘 안 하시고 이제 거기다가 이제 탑을 쌓아놓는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거의 똥밭이었죠, 뭐 사실. 예. 자, 결국에는 이렇게 됐습니다, 여러분들. 예. 저기 이제 연천군에서 쓰레기 수거를 해가지고 이렇게 군데군데 모아놨어요. 근데도 아직도 쓰레기들이 곳곳에 보입니다. 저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. 예. 아무튼 뭐 여기는 일단 뭐 폐쇄까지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와서 또 이렇게 쉬시는 분들도 계시고 낚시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그렇습니다. 근데 뭐 결국에는 뭐 이렇게 폐쇄까지는 아니지만 어떤 조치가 내려졌네요. 예.
뭐 여기 오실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이 안쪽으로 걸어 들어가는 거는 상관이 없어요. 근데 여기서 한 뭐 한 이백 미터 정도를 걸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예전에 이렇게 편히 자동차를 가지고 바로 물가까지 가서 그곳에서 이제 하던 그런 야영은 하실 수가 없습니다. 자, 새로운 이슈가 있어서 이렇게 알려드리려고 잠깐 또 구경 나왔다가 이렇게 캠을 켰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뭐 오랜만에 인사를 드렸는데요. 뭐 코로나 상황 잘 극복들 하시고 아무튼 더 좋은 소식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다음번에 뵐게요.